네이버 검색창에 조용한 중고차 홈페이지를 검색해 주시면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용한 중고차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온 차량은요, 이천만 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픽업트럭 차량입니다. 옆에 보고 계신 차량 모델은요, 케이지 모빌리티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식에 현재 오만 육천육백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깔끔한 외관 상태는 물론 실내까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상태, 게다가 쿠페 하드탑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실용도는 물론 예쁜 디자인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 오늘 조용한 중고차에서 이천백칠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의 외관 상태 전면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해당 모델 출시 당시 총 여덟 가지 색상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그중 인디안 레드, 예쁜 붉은 계열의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검정색과 더불어 이십 인치 크롬 sputtering 휠까지 장착되어 있는 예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릴 모습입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상태에 생활 스크래치나 흠집이 전혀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전방감지 센서 역시 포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앞범퍼 라인까지 생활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현재 하부까지 깨끗합니다. 실린더 헤드부터 안쪽에 등속 조인트, 게다가 디퍼런셜까지 누유 전혀 없는 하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라이트까지 투명한 컨디션, 현재 백화현상이나 습기 찬 자국 또한 전혀 없습니다. 엘이디 데이라이트 세로형 안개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측면 도장면 또한 놀라울 정도로 너무나 깨끗한 모습, 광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아끼면서 타셨던 흔적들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인 이십 인치 크롬 sputtering 휠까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모습, 생활 스크래치 약간 보이긴 하지만 이런 부분들 중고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꼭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도장면까지 완벽합니다. 리피터에도 손상된 부분 전혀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상단 쪽에는 패션 roof rack, 하단 쪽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께서도 쉽게 올라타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도어 캐치까지 너무나 완벽한 모습, 깨끗한 도장면 보여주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문콕 방지용 피피에프 시공, 손톱 자국 방지용 피피에프 시공까지 모두 다 관리해 놓은 흔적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부분 적재함 컨디션입니다. 쿠페 탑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활용도, 실용도는 물론 디자인까지 챙겨가실 수 있는 차량인데요. 픽업트럭 차량이지만 이렇게 에스유브이 같은 면모를 뽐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의 모습입니다. 적재함 내부까지 깨끗한데요. 최대 적재하중 사백 킬로그램까지 견뎌줄 수 있는 적재함 실내 모습까지 살펴보시겠습니다. 트렁크도 오픈하실 때도 무게하중을 받으면서 한꺼번에 훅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내려오는 시공 작업마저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 상단 커버는 정말 쉽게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 한번 클릭으로 네, 이렇게 쇼바 형식의 오픈까지 쉽게 하실 수 있다는 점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적재함 내부 상태까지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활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 화물 용도로 사용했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관리 상태 너무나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바닥 쪽에는 알루미늄 깔판 시공, 스크래치 방지용 알루미늄 시공까지 모두 다 되어 있어서 적재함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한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재함 외부 상태 그리고 하체까지 저와 함께 점검해 보셨는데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실내 컨디션도 보여드릴게요. 차량의 실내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내부에 한번 탑승해 보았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 상태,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업까지 해놓은 흔적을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계기판 모습 살펴보시면요. 현재 실주행거리는 오만 육천육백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계기판에 점등되는 어떠한 경고등 사항 또한 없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스티어링 휠까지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찍히거나 긁힌 자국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핸들 열선, 인터콤 버튼, 블루투스 핸즈프리 옵션이 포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라이트 역시 탑재되어 있네요. 센터 fascia에는 구 점 이 인치 에이치디 스마트 미러링 내비게이션 기능, 게다가 후방 카메라까지 잘 작동되고 있는 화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은 미러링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드 버튼 클릭해서 보시면요. 디엠비 기능뿐만 아니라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 휴대폰과 연동하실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모두 다 적용되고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내장재뿐만 아니라 풀 오토 에어컨으로 구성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스나 컴프레셔 문제 또한 없습니다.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통풍 시트 삼 단계, 열선 시트 삼 단계 모두 잘 작동되고 있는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양쪽 시거잭 이구와 함께 유에스비 억스 슬롯이 탑재되어 있어서 휴대폰이나 전자기기 충전하실 때도 충분한 모습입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실내 내장재, 게다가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카본 형식의 커버까지 해놓으셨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실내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이다 보니까 이륜구동, 사륜구동 선택적인 주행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이구에는 저희가 스페어 키까지 총 두 벌의 키 제공해드릴 예정이고요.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는 armrest 펼쳐서 보시면요.
이 단계의 수납 공간까지 확보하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그리고 뒷좌석 시트까지 너무나 양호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아끼면서 타셨던 흔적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이렇게 발차기 자국 방지, 도어 trim, cover-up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상태, 차량을 아끼면서 타셨던 흔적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비흡연 차량이기 때문에 상단 쪽 오염되거나 이염된 부분 또한 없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와 함께 앞뒤 블랙박스 투 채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살펴보신 가성비 최고의 픽업트럭 쿠페탑으로 구성되어 있었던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이천만 원 초반대로 합리적인 금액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조용한 중고차와 함께 이천만 원 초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었던 가성비 픽업트럭 더 뉴 렉스턴 스포츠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실내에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게다가 뒤쪽 적재함까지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 이천백칠십만 원의 이 많은 활용도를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해당 차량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좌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또한 우측 상단에 있는 조용한 중고차 네이버 홈페이지 검색해 주시면요, 영상 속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들 뿐만 아니라 전차종 모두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검색과 방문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